정준영님이 어딨어? 정준영이 어딨어?
저기 있네, 카사 블랑카.
아이디 뭔데? 아, 진짜? 실화냐?
실화야?
참가하는 거?
카사 블랑카. 블랑카. 랑카 랑카 블랑카. 밀배. 와, 밀배 비행기 개꿀이잖아.
10개 감사합니다. 이거 내릴 것 같아. 내리면 그냥 바로 숙이고 꽂아라. 내렸나?
그냥 차 찾는 것 같은데. 아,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밀배 내린다.
온다.
철탑 쪽에 두 명 내릴라나?
내리는 거 봐봐. 빼공 한 명. 박사장 너 일로 온 거야?
연구소 하나.
형이 여기야?
사야 너 왜 일로 왔어?
디귿자로 보이는 거 아니야? 3번 디귿자 하나 있다.
3번 대짝 저 입구 쪽. 사야 너 저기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밀배 한 팀 있다.
총 없어, 조졌다.
저기 원래 사장님 털던 데 알지? 연구소. 거기 한 명이랑 빼공쪽 한 명이랑 다 퍼져. 얘는 다 퍼져서 내려.
제 1번 뒤, 여기 내 쪽 올라오는 거 봐줘야 된다, 옥상.
사장님 어디 있어? 3번 디귿자 갔어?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빼공
둘 기절.
나이스.
호호!
호우.
총 없었구나.
아니, 둘 다 있었는데 푸시하러 왔는데?
그지?
3번 디귿자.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야, 여기 하나. 눈길 마이크 안 된다. 눈길아. 눈길 전화하고 있어?
아, 뭐야, 내 말 안 들렸어. 아씨, 혼잣말하고 있었네.
이제 들려, 이제.
빼공이 하나 있어.
하나는 연구소야. 연구소 쪽 내가 시야 따줄게. 내가 반대 옥상 올라오는 거 봐줘야 돼, 철탑.
어디, 그러니까 반대, 어디, 내 쪽.
내 앞에 이거 조그만한 쪽 하나 들어와서 조그만한 쪽 한 곳. 이거 빼공 앞에 1평.
여기 올라가는 거 봐줘야 돼.
형 푸시할까 그냥? 같이?
파란 핑 하나 있어.
오케이.
나 총이 없어, 얘들아.
얘 하나인데 얘 어디 간지 안 보여, 나 이제.
봤다 봤다.
종호아, 그 계단 못 봐준다, 지금.
파란ping 좀 나온다.
오케이.
지금, 뭐야, 사장님 조심해?
아니야, 내가 딸 수 있을 거야.
그래? 그럼 나 나갈게, 이거 여기서.
어. 하나 기절.
자신감 좋아. 와,
야.
어디 기절이야?
박사장 콩두!
그거 형이 놓친 거 하나.
어, 야, 나이스. 야, 이게, 이분 AR 있니?
어. 다,
사장씨, 정준영 씨 닦았어요.
AR 좀 깰게.
예.
아, 사장아.
예, 박사장. 라스트 연구소지, 이러면.
어, 그럴걸?
브리핑해.
어, 연구소야. 근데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안 보여.
사장 어딨어?
계속, 계속, 계속 봐봐, 계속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티모는 과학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 나이스.
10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반대 옥상 올라올까봐 무섭네.
멋있다. 사장 멋있어.
사장 진짜 멋있다.
잘해, 형도. 상당히 잘해.
아까 그 팔각 좀 뚫을 때도 약간 좀 멋있었어.
잘해서 팬갑합니다.
오케이. 형도 상당히 멋있었어.
화끈하게, 화끈하게.
죽길끔님
라스트 이거
아, 깨끔님 사장님
별풍선
안에 연구소야?
감사합니다.
43개 감사합니다.
연구소 쪽 하나 내렸어. 걔 안 잡았지? 종우가.
어, 안 잡아왔어, 얘.
그럼 무조건 저기야. 나 아까 한 명 내리는 거 봤어.
섹시 상자.
무조건 저기야. 노란 핑 쪽. 아, 저, 여기, 요쪽. 노란 핑 쪽.
노다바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아, 너 거기야? 아, 내 앞에 앞이라? 사장 여기 털었어?
저기 근처.
주황ping? 여기 파란ping 털었어?
안 털었어. 근데 얘네가 털고 왔어.
지린다.
거기 약간 걔네가 샷건 하나 먹. 근데 털어봐, 형. 샷건 하나 하고 뭐 별로 안 들고 왔거든. AK인가?
그냥 그 이거 레이더실에 그거 있거든?
뭐?
레이더실 파밍하러 가. 아, 차 갖고 가, 차 가지러 가자.
오케이.
지금 파밍한 거 같긴 한데.
나 아까 UAZ는 보이고.
주드멘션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아, 뭐야, 여기 있는데?
어?
아.
여기 있어.
뭐야?
아,
뭐야, 브리핑 뭐야.
정준영까지 잡은 남자 그는
아니,
여기 있잖아.
도덕체.
아야, 나 분명히 내리는 거 봤어.
아니 연구소에 있다며.
본 거 아니야?
이쪽으로 내려왔는데?
여기 숨어 있는데 뭐야. 아, 브리핑 뭐 이래. 나 안에 있어.
아니야, 나 분명히 봤어. 얘 돌아왔어, 그러면. 이거 어디야?
그 안에 그냥 그 총 하나 들고 있어, 총 하나. 나 이제 AK 떴다.
총 하나 들고 아까 글로 넘어간 것 같은데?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주박스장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쌀장아 나 사것 같아.
형 밀까 그냥 몸 대고?
아니야.
에바야?
여기 떨어진 거 맞아? 여기 파밍 하나도 안 되는데.
아니 나 누가 카운팅을 잘못했지?
돌았나 보다, 이거.
아, 나 분명히 떨어진 거 봤어.
그 디귿자에 있던 애가 연구소 총 먹자마자 바로 올라갔나봐.
형
그러면.
연구소 총 먹은 애가 디귿자로 간 거고, 여기 있는 애가 아직도 안 나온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잡은 거
야, 여기 킬 낸 사람 있어?
아닌데?
이렇게 왔냐고. 이렇게 왔어. 이렇게 하나랑 이렇게 하나 왔어.
킬 낸 사람 있냐고.
그니까.
어디?
봐봐, 내가 두 명 죽였잖아.
얘가 붙을 수가 없었는데?
이렇게 하나 왔고 이렇게 하나 왔어서 내가 두 명 죽이고 눈길연기 빼공해서 백업해달라길래 나가서 한 명 마지막 죽인 거거든.
일단 해봐, 이거 해봐. 나도 방심하겠어.
말이 안 돼.
나도 방심했어. 이거, 나 저기 있다길래 너무, 너무 안일했어. 나도 좀 조심했었어야 했는데.
아니야, 확실하니까 내가 말했지.
근데 진짜 떨어지긴 떨어졌어, 여기. 떨어졌어.
나 정확히 봤다니까. 이 형들도 봤어.
어, 여기 떨어졌는데 얘가 바로 붙은 거야, 사장님 쪽.
그러니까 얘가 바로 붙은 것 같아. 그냥 사장이 형, 사장님 쪽으로.
어, 얘가 사장님 쪽으로 바로 붙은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차 타고 빠질 수 있으면 빠져.
얘 하나 라스트거든.
거기 빼공에 차가 있어.
빠졌어. 빠질 수 있거든. 일단 UAZ 있어. UAZ.
째면서 빠져, 째면서 빠져. 조심해, 조심해.
UAZ 타자.
연구소랑 여기 있는 사람 한 명 그냥 바로 밀러 오고 그런 것 같은데.
철길 다 털었냐? 사장이 빠질 수 있어?
나 빨리 수.
오케이.
MC6 있으신 분?
나 없어. 나 스카야.
나도 스카야.
여기 UAZ 있다. 아, 그럼.
시간이 너무 지체되는구나.
어디로 가냐, 이거? 삼토바이도 있다. 사장님부터 태.
가자, in circle로.
저 탈게, 삼토바이. 5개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탈게.
가자, 왼쪽 다리 들어가서 in circle 하자.
비행기가 어떻게 였지? 이렇게였나?
어디 쪽 가?
살짝 왼쪽으로 가는 중. 다리 건너서 아까처럼 능선 하나씩 체킹해보자. 좋습니다.
버스 진입 없는 것 같아.
파이팅.
말 안 보인다. 나부터 갈게, 나부터 얘들아.
아까처럼 판자 있는 거 조심하고.
봐봐.
일단 여기부터 간다. 여기라.
아, 오케이.
저긴 노란 핑이 아닌 거야.
쓸모없는 핑 지우자.
위에 없다.
없으면 저 능선까지, 노란 핑 능선까지 가자. 저기서 다시 한번 따는 거야.
홀로 하나 남는다.
야, 뒤에 차!
뒤에 온다.
뒤에 차!
오토바이 한두 번 온다.
오토바이.
돈다, 돈다. 가비. 앞에 능선 먹자.
어디로 갔어, 걔?
멀어, 멀어, 멀어.
앞에 있는 데서 먹게, 빨리.
쟤 갔어. 쟤네 온다. 조심해. 여기 위에, 세웠다.
아, 위에 올라갔네.
볼게.
아, 아니야, 쭉 갔다. 쭉 갔다.
쭉 가, 쭉 가. 어? 여기 세웠다, 세웠다, 세웠다.
아니야, 상토 저기 세울 것 같은데, 저 능선 뒤에 세웠을 수도 있어.
세울 것 같아, 여기. 주황핑.
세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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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웠다. 세웠다, 저거. 돌아갈게, 나도.
주황핑에 세웠어.
이거 어차피 일어나. 어디 가야 되냐, 이러면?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자. 아까 집 먹었던 집으로 가도 되고.
4집?
여기까지 먹어볼게.
오케이. 가면 차 있으면 더 올라가.
어. 안 보여, 안 보여. 차 없어.
차 소리 우리 거.
내꺼, 내꺼, 내꺼.
자기장. 바뀌었다.
좀 올라가자. 이거,
어디쪽?
엠방향 조금만 더 위로 욕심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앞에 해우소까지는 먹어도 되고.
여기?
여기 좀, 여기, 아니야, 그 집 아래 거, 아, 그냥 코앞에 있는 해우소 언덕 윗길만 먹어도 돼.
타봐, 일단 눈을 빨리 타자.
여기 시야가 안 따져, 여기 너무 낮아서.
여기, 여기.
어어. 제 위에 해우소 조심하고.
먹으라고, 저기.
이거,
이거 먹으라는 거 아니야?
여기 먹어도 돼. 여기 먹어도 좋아. 지금
여기도 없는 것 같은데,
차를 못
기절 없어?
자기가?
살리는데?
성태형 자리 먹자. 성태형 자리 먹자. 여기가 자리 따기 싫어.
오케이. 어.
시야 딸게. 저기 안 따도 되겠다.
살짝 N방향 쪽 따면 좋긴 하거든? 조심해서. 뒤에, 위에 따면 시야, 위에 쪽 시야 따면 좋아.
야, 무적자리 사운드 난다.
900짜리 확인.
<clears throat> 여기. 욕심내서 따볼게.
조심하고요.
내가 구상이 별로 없어.
나 붕대 5개 끝이야.
나 구상 5개, 나한테 와.
아, 일단 중앙 먹으면 개꿀인데.
나 구상 5개, 나한테 와.
네가 내 것까지 받아서 와라, 종호아.
오케이.
3개 뿌려줄게. 나도. 진통제도 한 개 줄게.
일로와.
저 없는 거 같은데? 저지? 8배 있으면 따는데, 아. 노핑에 차는 안 박혀있어. 노핑에.
시야 좀 따야겠다. 좀 넓게 봐서.
8배 있는 사람 있어?
사랑에 끌고 와야 돼.
아,
저 연막. 집 쪽에 연막 언덕. 여기 먹혔다.
음, 앞에 언덕 먹혔고.
요지형 쪽은 다 먹힌 것 같아. 310 이런데.
확실히 먹은 거를 확인하면 좋아. 걔네가
근데,
노란핑은 차 한 대도 없어요.
빠지면 우리가 가까이 수 있으니까.
노란핑은
노란핑 없어?
차 한 대도 안 보이거든.
오케이. 노란핑 서클 걸리면 들어가자, 그럼 저기.
앞쪽에 된 건 모르고 뒤쪽은 한 대도 없고.
내가 이쪽을 봐야 되나? 우리 왔던데?
음, 거기 봐도 돼. 미니맵 보고 우리 팀이 안 보는데 보면 돼.
왔던 데를 볼게. 핑 지우자, 쓸데없는 거.
일단 5탄 많은 사람 다 줘. 5탄 많은 사람 혹시 있어?
40에 40에 110.
나 오탄 많아.
종아 차 탈 때 줘. 차 탈 때.
좀 이따 저기 도착하면 줄게. 도착하면.
아, 좀 더 따고 싶었는데. 가면 뒤질 것 같아.
아, 이 개새끼들 왜 이렇게 많아, 병신들이. 관심을 못 받았나, 병신 새끼들. 꼭 보면 씨발 다 건빵이야.
밭대식이 돌아왔구나.
씨발 어그로 끄는 새끼들 보면 건빵이라니까?
이 자리가 많이 없대.
성태형은 나가있어. 뒤지기 싫으면.
슬 타자, 차.
오케이.
노핑에 차는 안 보였다. 앞쪽에 된 건 모르고.
좋아. 오케이.
성아, 5탄 뿌려? 여기, 지금.
감사합니다. 간다. 오토바 선도
노란 핑 가면 되지, 니키라. 저 걸리면.
아, 걸리면 가.
자, 왜 움직여? 왜 움직여? 너 어디 가냐?
조금 더 노란피 이용해서 조금 더 오른쪽 위로 깎아봐. 서클 3시 방향으로. 서클 3시에 5판자 있는데 5판자에서 시작 따고 가도 돼.
야, 왼쪽 능선에 있다. 왼쪽 능선. 앞에 다시야.
다시야, 지나간다.
우리는 오른쪽 깎아서 들어가면 돼. 왼쪽 구덩이 조심하고.
오케이. 있다. 구덩이에 다시 터져있다.
네, 없다.
쟤네 이동했다. 앞에 여기 하나 간다. 성태형 먼저.
서클 3시 방향 5판자 쪽.
차 타고 어디로 가?
서클 3시 5판자.
오판자 주황핑 주황핑 주황핑.
거기서 시작만 따도 돼.
오케이.
지금 바로 거기 꽉 안 막아도 돼. 도로 건너편에서 한번 째고 가도 돼.
오케이.
오판자 박았다.
오판자 박았다, 애들.
오판자 박았어.
그러면 빠꾸 가자. 5판자가 좀 더 위로 올라가. 야스나야 쪽으로 올라가자.
야스나 요쪽 높이?
제 11시, 1시 방향 쪽에 물가 쪽에 판자집 있거든? 거기 먹을 수 있으면 좋아. 거기 안 되면 야스나야 안에 먹고. 파란 녹색 핑 쪽 먹으면 좋은데, 거기 사람 있는 것 같으면 그냥 야스나 안쪽에 있어도 돼. 잘 조심하고.
렉나.
형들은 도로 따라가는 중. 제일 위에 판자부터 천천히 깎아오는 거 추천. 여기서 한번 시작 따고 가. 나이스.
조조 차 아껴 오른쪽에 집어넣었어.
붙어볼까? 도끼랑?
어.
저 판잣집 먹어봐봐, 위에. 없는 것 같거든?
오케이.
머리도 안 됩니다. 거기 밑에 판잣집 조심해라. 있을 수도 있어.
야, 나도 같이 깎으면 어떡해.
일로 와봐, 사장님. 아니, 이쪽으로 와봐.
오케이.
여기 없는 것 같아. 여기 비었어. 여기서 시야 따면서 움직이자, 시야 따면서.
없다, 없다. 없다.
일단.